예, 오늘 우리 성경 말씀 구약 성경 우리 예레미야 우리 5장입니다. 예레미야 5장 우리 19절부터 우리 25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십시다. 구약 성경 우리 1058페이지쯤입니다. 우리 1058페이지쯤 예레미야 5장 19절부터 우리 25절에 있는 말씀 같이 보십시다. 19절부터 우리 25절 구약성경 1058페이지쯤 같이 보십시다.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들을 섬겼은즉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하라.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아멘. 눈물의 선지자라고 일컬어지는 예레미야는 평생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참 고난을 함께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이다. 눈물의 선지자라고 이름이 또 별명이 지어진 것처럼 그야말로 심판을 평생 동안 예언할 수밖에 없는, 망한다라고 예언할 수밖에 없는, 이미 그들의 범죄로 인하여서 정해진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는 것밖에는 할 수 없는, 그리고 결국은 그 나라가 망하는 것을 눈으로 또 그대로 지켜보아야 했던 그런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이고, 그런 멸망 직전에 그들에게 죄를 회개를 촉구하고 왜 너희들이 멸망하게 되었는지를 또 깨닫게 하는 그런 사역을 맡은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왜 멸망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게 되어지는지에 대한 조목조목 예레미야가 또 외치는 그 말씀에 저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이셔야 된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읽을 우리 성경 가운데 누가복음 17장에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 이미 우리 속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완성의 때를 인자의 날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시면서 그 인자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우리 속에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그 날을 인자의 날이다. 다시 말하면 그날 그 인자의 날은 주님의 재림의 날이다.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면서 주님의 재림 때에 우리 속에 시작되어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주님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두 사람이 밭을 갈고 있지만은 한 사람을 데려감을 당하지만 한 사람은 버림을 받을 것이라는 겁니다. 똑같이 두 사람이 마주 앉아서 맷돌을 갈고 있지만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림을 당할 것이다. 이것이 주님 오실 때 재림 때에 일어날 일이라고 하는 것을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레미야를 통한 경고의 말씀들, 그들이 왜 멸망했는지, 왜 버림을 받았는지에 대한 경각심을 이 말씀들을 통해서 일깨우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알지 못하는 순간에 이 비극적인 순간이 내게도 닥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 마지막 주님의 심판이, 주님의 재림의 때가 우리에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 예레미야를 통한 경고의 말씀들을 저 여러분들이 가슴에 새기지 않으면 그 심판의 때를, 주님 재림의 때를 온전히 맞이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된다. 오늘 예레미야는 여러 가지 이제 사실들에 대해서 경고를 하면서 왜 심판이 그들에게 임했는지, 왜 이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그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하게 되어졌는지 그 사실들을 하나하나 꼬집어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읽었던 본문 가운데 21절부터 보시면은 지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이 망한 그 이유 가운데 한 가지가 지각을 작동시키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각의 능력을 주셨다는 것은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겁니다. 눈을 보고 깨달을 수 있는 능력, 귀를 가지고 듣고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는데 다 무시했다는 겁니다. 그 예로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주시고 있는 말씀이 바다를 보라는 겁니다. 바다 해안가의 그 모래가 그 바다와 육지의 경계를 이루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넘실거리는 바다의 거센 파도와 이 육지와의 경계를 모래를 통하여서 만드셨다는 겁니다. 오묘하게 바다의 그 거센 물이 육지를 덮치지 않는 것은 그 가벼운 모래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하신 하나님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 그 거센 바다 물들이 육지를 넘실거리고 넘쳐들어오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이 그렇게 모래를 통해서 경계를 만드셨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런데 그것을 보고서도 눈으로 보고서도 깨닫지 못하는 지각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두려워하지 않느냐는 것이, 왜 하나님 앞에 그런 사실을 눈으로 보고서도 떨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런 두려움을, 그런 하나님 앞에 떨어야 하는 그 모든 지각을 잃어버렸으므로 너희들이 심판을 자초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그 이어지는 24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풍요로운 땅으로 너희들에게 응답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그런 풍요로움 속에서 먹고 마시면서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음껏 누리면서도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조금도 인식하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그 모든 지각이 마비되었으므로 듣고 보지만은 너희들의 감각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그 감각이 마비가 되어짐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에 대한 모든 두려움과 모든 경외심을 잃어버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너희들에게 임했다.
우리가 어제 주일날 함께 합심 기도에서 기도의 제목을 나눈 것처럼 중국에는 지금 심각한 홍수, 천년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그런 홍수라고 하는 그런 엄청난 홍수 속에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참혹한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일시에 생명을 잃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이 남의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18명이 깔려서 죽은 그 참상을 보고 예수님께서 해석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들의 죄가 너희들보다도 더 많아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너희들보다 더 죄가 많아서 그들이 그렇게 사고를 당해서 죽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도 회개치 않으면 그와 같이 망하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지구촌에서 일어나고 있는, 또 중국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수많은 비극적인 그 참상들을 우리 눈으로 보면서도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 재난이 곧 우리의 재난이 될 수 있다는 경고를 우리에게 하고 있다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아무리 들어도 보아도 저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깨닫지 못하면, 지각이 작동하지 않으면 그 모든 재난이 곧 너희에게 임박한 재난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경고를 저 여러분들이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우리 한 가지 우리 19절을 통해서 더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징계하시는, 우리를 일깨우시는, 우리로 하여금 죽어있는 마비되어져 있는 지각을 일깨우시는 하나님의 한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이 나중에 이제 나라가 망해서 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그들을 이제 주인으로 노예처럼 섬기게 될 때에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라고 부르짖으면 가르쳐 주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으므로 하나님께서 너희들로 하여금 저 이방인을 섬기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그렇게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따라갔으므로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가 바로 이제 저 바벨론을 섬김으로써 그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한 가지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일상, 우리 개인 속에서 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가벼운 채찍 소리를 늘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나를 아픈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내게 아픈 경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 가지 우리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지각을 일깨우시는, 마비되어진 우리 지각을 일깨우도록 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경험하는 아픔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 지극한 마음의 고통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 때문에 내 마음에 너무 아픔이 있다라고 하면, 자녀 때문에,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모든 사람들 관계 속에서 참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고통이 있다라고 하면 한번 저 여러분들이 바꾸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저렇게 저 사람 때문에 아픔과 고통을 당해야 되는가 할 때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나 때문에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이렇게 아픔을 겪는 것, 바로 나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아픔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마음, 내 마음에 상처가 났다면 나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그렇게 상처가 났다는 것을 우리 좀 지각을 가지고 깨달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우리 아픔 속에, 우리 고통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하는 것이 오늘 19절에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보면 우리에게 일어난 일상의 모든 내가 경험한 아픔이라는 것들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그 모든 주권적 섭리 속에서 그 아픔들이 왜 내게 허락되어졌는가? 하나님이 그저 무관심하고 방치해 놓았기 때문에 그렇게 알 수 없는 그런 아픔들이 내 일상 속에서 제 마음대로 일어나는 아닌 것이, 제 마음대로 그렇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섭리 속에 있다는 사실이죠. 그렇게 아픔을 겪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유가 나름대로 다 뜻이 있다는 것이죠. 그걸 또 본문을 볼 때 하나님 마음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또 예레미야를 통해 저와 여러분이 주시는 말씀들입니다. 우리 일상 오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모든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되고, 이 눈을 뜨고 보는 모든 만물 속에서 또 지구상에 일어난 수많은 참상들을 우리가 듣고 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지각이 깨어있는 다가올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지각이 작동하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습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지각을 주셨는데 완전히 마비가 되어져서 깨닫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충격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는데, 그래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남은 것은 결국 심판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 예레미야의 선포를 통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깨닫는 지각이 작동하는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을 스스로 자초하는 미련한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이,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 이 나라, 이 민족이 그렇게 되게 해 주십시오. 특별히 이 나라의 지도자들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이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지도자 이 땅에 허락하여 주십시오. 기도하고 북한 땅을 올려드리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고통 가운데 있는 내 백성들을 건져주시고 복음의 그 때가, 부흥의 때가 다시 한 번 더 저 북한 땅을 뒤덮게 하여 주십시오. 악한 정권이 속히 소멸되게 하십시오. 이 코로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믿음으로 세워지는 징검다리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우리 월요일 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교회 유초등부 아이들, 어린아이들 주님께 기도를 올려드리십시다. 우리에게 맡겨준 아이들, 우리 교회 아이들뿐 아니라 이 지역에 있는 그 많은 아이들 감당할 수 있는 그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교회 학교 교사들, 부모들, 우리 교회가 우리 아이들을 책임지는 그런 교회, 미래 세대를 책임지는 그런 교회 되게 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선교현장에 우리 선교사님들 말씀과 성령으로 이 새벽에도 특히 이집트 인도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충만충만케 하시옵소서. 간절히 우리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 김혜림 집사님 어젯밤에 우리 한마음병원 입원하셨는데 그 대장 게실염이라고 하는 그 염증이 대장 쪽에 생겨서 입원하셨습니다. 한 주간 염증 치료할 터인데 염증 치료가 잘 되지 않으면 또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을 하지 않고도 온전히 염증 치료가 잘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김혜림 집사님 위해서도 간절히 우리 함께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